아, 여기가 강구항 영덕 대게거리네. 대게 먹으려면 동광어시장에서 먹으면 된다 그러는데 한번 가보자. 아, 여기 억수로 막 다양하게 많이 팔고 있는 것 같은데 내 먹는 데 따로 있다. 가보자. 응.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거 킹크랩.
네. 이렇게 레드킹이 이렇게.
오, 레드킹.
예.
이런 거는 얼마 정도 하는 거야?
요건 하시면은 살의 수율에 따라 다른데요. 8만 원 하는 것도 있고 살이 약하면은 좋은 거는 10만 원.
이게 지금 영덕 대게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러시아. 지금 아직 안 나왔죠?
영덕대게는 11월 달부터 나오기 시작하고 요거는 다 러시아산이에요, 이제.
러시아고.
러시아도 품종이 많은데 시기에 따라서 어떤 게가 나오냐 좀 달라지는데 일단은 저희 집의 자랑은 여기서 입구에 다 수족관 저희 게가 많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게 전문점인 만큼 게 품종, 수율, 등급별로 다 저희는 보유를 하고 있어요.
무슨 품종이에요?
얘는 마가단이란 품종이에요.
아, 얘가 마가단이구나.
네, 얘는 베르디고, 예, 얘가 가장 좋은 품종 안에 속합니다.
베르디.
살은 똑같은데 맛은 얘는 그냥 so so.
근데,
얘는 드시면 정말 맛있다.
여 근데 진짜 사람도 진짜 많네.
저희 여기 많이 찾아오시는 분들의 핵심은 가격이고요. 두 번째 신선도예요. 신선도. 가서 여기 거리가 5분도 안 되니까 그 5분 되는 시간도 절약하기 위해서 차로 운반하거든요. 그럴 때는 정말 바다에서 내린 거를 바로 여기다 넣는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많이 신선하죠. 그래서 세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건 회전율이에요.
그치.
이게 주말 되면 게가 다 없어요. 그래서 수족관에 오래 있는 애들이 없어요. 이렇게
아, 킹크랩 랍스타도 있구나. 오.
게랑 찌는 시간도 비슷하고요, 소라는. 그리고 게장이 얘네들한테 들어가갖고 더 맛있어요. 맹물에 찌는 것보다.
아, 영수증 리뷰하면 새우 10마리.
네, 10,000원 상당입니다.
새우.
새우 10마리 많이 리뷰 많이 써주세요.
꼭 한번 리뷰하십시오. <laughs>
반갑습니다. 또 오세요.
아, 여기서 이렇게 다 또 찌네. 바로 먹을 수 있게 해주네, 여기서. 여기는 일반 식당이랑 달라가지고 진짜 게랑 회 푸짐하게 드실 것 같으면 일로 나오시면 됩니다. 일반 저쪽 식당을 가시면 스키값 뭐 이런 게 다 들어가니까. 네.
그 다리는 이렇게 드신 게 정답입니다.
아.
예, 찍으십시오.
아, 이게 3만 원이에요?
네, 시장에는 이렇게 푸짐해요.
이게 3만 원이면 진짜.
3만 원 진짜 많아 근데.
이게 솔직히 3만 원이 이게 말이 안 되는 퀄리티다, 이게 진짜. 듬뿍 찍어가지고. 쌈 하나 싸가지고. 진짜 맛있네요. 아, 진짜 맛있어. 이게 아까 전에 이게 게 삶을 때 같이 삶아가지고 내장이 들어가서 엄청 고소하다더라, 이거. 비비 서비스. 맛있다, 진짜. 게랑 같이 찌니까 내장이 들어가서 훨씬 더 고소하게 맛있대. 얘도 이렇게 초장 좀 듬뿍 찍어가지고. 이게 확실히 게 내장이 들어가서 확실히 좀 더 고소하네. 게장밥 한번 먹어볼까? 아니, 아니다.
전분 더 칼국수 같겠다.
들어, 들어. 달라 들어. 꼭 뱉지 말고 달라 들어. 매운탕에 라면 사리 진리지, 진리. 영덕에 대게 드시러 올 일 있으시면은 동광어 어시장에 대게센터 42호점 한번 찾아서 꼭 드셔보십시오. 감사합니다.
포슐랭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아닙니다.
<laughs>